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심으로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거룩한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을 또 시작하는 월요일, 또 이 첫 시간, 첫 새벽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전진하는 우리들 가운데 임마누엘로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하여 세상을 승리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도 처음부터 끝까지 주님 함께 하시고 영광 받으시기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45장입니다. 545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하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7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7장 1절로 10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들려주시기를 마치신 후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라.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나아 있었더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터키를 친 나중된 자, 터키를 친 나중된 자라는 제목으로 잠깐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설교 제목에서 말씀드린 터키는 나라 이름 터키가 아니고 볼링 용어에서의 터키를 말하는 겁니다.
볼링을 치게 되면 공을 굴렸을 때 서 있던 그 핀들이 다 쓰러지게 되면 그것을 스트라이크라고 하죠. 이 스트라이크를 치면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번 순서에서도 또 스트라이크를 치게 되면 그것은 더블이라고 하죠. 더블이라고 하고 이것은 점수가 2배 더 이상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더블을 치게 되면 또 스트라이크 때보다 더 짜릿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그런데 다음 순서 세 번째에도 또 스트라이크가 나오면 그것을 바로 터키라고 합니다. 3연속 스트라이크는 정말 볼링을 잘 치는 사람이나 또는 그날따라 정말 잘 되는, 잘 풀리는 그런 사람에게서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 이 3연속 스트라이크는 정말 짜릿하고 기분이 좋고 그렇게 되면 그날 이길 확률이 많이 높은 그런 상황이 3연속 스트라이크인 터키를 친 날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가버나움 지역의 이 백부장을 볼 때 바로 이 3연속 스트라이크인 터키를 생각날 정도로, 터키가 생각날 정도로 참 멋있고 놀라운 사람임을 이 사건을 통해 발견하게 된다는 겁니다. 우선 예수님께서 평지 설교, 평지 수훈을 마치시고 가버나움이라는 마을에 도착하게 되십니다. 그런데 그 마을의 유대인 장로들이 예수님을 급히 찾아와서 뭔가를 부탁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뭔가 하면 가버나움 지역에 파견 나온 로마 군인 백부장, 그 백부장의 종이 병들었는데 심하여서 거의 죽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백부장이 예수님의 소문을 듣자 하니 모든 병든 자를 고치시고 귀신 들린 자의 귀신을 내어 쫓고 또 그 말씀이 서기관들과 다른 진리의 말씀을 전한다라는 것을 소문을 통해 들었기에 마침 그 예수님이 가버나움으로 들어오신다라고 하니까 저 예수님이시라면 내 종의 이 병을 고칠 수 있겠다 생각했고 평소에 잘 알고 지내던 유대인 장로들에게 저 예수님이라면 내 종의, 내 사랑하는 종의 병을 고쳐주실 수 있을 텐데 그렇게 말했더니 유대인 장로들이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께 가서 부탁을 하겠어, 해보겠어 이렇게 해서 예수님을 찾아왔다라는 겁니다. 저는 여기서 우선 첫 번째 스트라이크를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저 백부장은 분명 유대교로 개종하여 하나님을 믿게 된 개종한 백부장일 겁니다. 개종한 이방인.
그런 그가 지금 누구를 사랑하고 누구를 고쳐달라고 하는가라는 거예요. 그의 종입니다. 아들이나 아내나 부모가 아니고 그의 종을 고쳐달라고 간절하게 부탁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당시의 종들은 사고 팔았습니다. 즉 자신의 재산으로 여겼고 물건 정도로 여길 정도로 그렇게 하찮게 여기던 시절인데, 또 로마 군대 장교인데 그는 그의 종을 자기 몸같이 사랑하고 있구나라는 점입니다. 구약의 율법, 그것도 가장 중요한 두 번째 계명, 그 계명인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하는 말씀을 그는 정말 멋지게 이루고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첫 번째 스트라이크다 라고 여기는 겁니다. 두 번째 스트라이크 있습니다. 그의 부탁을 받은 가버나움 마을의 유대인 장로들의 행동과 그 행동의 이유가 그 두 번째 스트라이크입니다. 백부장의 염려와 예수님이시라면 내 사랑하는 종을 고쳐주실 수 있겠다라는 말을 저 장로들이 듣고는 그들의 반응이, 그러면 우리가 가서 예수께 부탁해 볼 테니 걱정하지 마시오. 그리고 예수께 달려온 그들이 예수님께 뭐라고 말하는가? 4절 보니까 그들이 예수께 간절히 구하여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간절하게 구했다. 즉 자기 일처럼 저들이 예수님께 간절하게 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 일, 즉 그의 종을 고쳐주는 그 일, 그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를 변호하고 강력하게 추천하고 있는 그런 표현이죠. 왜 그렇게 할까요? 백부장은 이방인이고 예수님은 유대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대인이 이방인을 상종하는 것을 율법은 금하고 있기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이방인이지만 이 사람에게 유대인인 당신이 선을 행하고 능력을 행하는 것 합당합니다. 이 사람에게는 합당합니다. 그렇게 변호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렇게까지 변호하느냐? 5절 보니까 그가 우리 민족, 즉 하나님의 백성인 유대 민족을 사랑하나이다. 또한 우리를 위하여 그가 회당을 지었나이다. 이렇게 이유를 예수님께 소개합니다. 여러분, 그는 지금 로마 총독 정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100명 정도의 군사를 거느린 백부장.
그 지역에 파견 나온 군인일 뿐입니다. 즉, 큰 권세를 갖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또 큰 부자인 사람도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회당을 지어주었다. 이스라엘에 갔을 때 회당을 보았습니다. 회당 터와 회당의 모습을 보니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그냥 일반적으로 작은 집 짓는 그런 정도가 아닙니다. 그런데 그가 이 회당을 지어주었다라는 겁니다. 유대교로 개종한 뒤 하나님을 사랑하고 정말 유대 민족을 사랑했던 사람이었기에 그의 모든 헌신과 정성으로 회당까지 지어주게 됐다라는 점입니다. 그러므로 이게 또한 두 번째 스트라이크다라고 여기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세 번째 스트라이크, 터키의 모습이 하나 더 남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소리를 듣고 그의 집으로 가시자 예수님이 자기 집으로 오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그가 급하게 사람을 보냅니다. 주여, 당신을 우리 집까지 감히 모실 수 없습니다. 또한 내가 감히 당신 앞에 나아가지 못하겠습니다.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표현을 그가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그곳에서 그냥 말씀으로만 명령하소서. 그러면 내 종이 낫겠습니다. 내게도 부하들이 있어 말만 하면 그들이 다 움직여 이루니 당신도 그 자리에서 말씀만 하셔도 이 일이 이루어질 줄 나는 믿습니다. 이런 표현인 겁니다. 예수님이 그에 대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이스라엘 중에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느니라. 예수님은 그의 믿음에 대해 최고로 극찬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 겁니다. 이게 바로 세 번째 스트라이크인 터키, 그것을 치고 있다라고 여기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는 지금 유대교로 개종하여 하나님을 알게 되고 말씀을 알게 된 지 얼마나 되었을까요? 아마도 몇 년밖에 되지 않았을 겁니다. 몇 년밖에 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칭찬은, 그의 믿음은 하나님을 이미 오래전부터 알고 믿고 섬기던 이스라엘의 다른 어떤 유대인보다도 믿음이 뛰어나다. 그렇게 칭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 백부장의 모습과 예수님의 칭찬의 말씀을 생각할 때에 다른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그것은 마태복음 19장 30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먼저 된 자들로 나중되고 나중된 자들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이 말씀입니다.
저 나중 믿은 백부장의 믿음과 삶과 사랑의 모습이 먼저 하나님을 알고 먼저 하나님을 믿었던 다른 유대인들보다 뛰어나고 앞서 있다라고 예수님이 그에 대해 평가하고 칭찬해주고 있다. 또한 그는 예수님에 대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정확하게 깨닫고 있고, 그러므로 예수님을 대하는 모습 역시 그는 놀랍게 대하고 있는 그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는 말씀은 저 시대에 저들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 오늘날도 일어나고 있는 현실입니다. 먼저 믿고 오래 믿고 직분이 있는 이들이 나중 믿고 믿은 지 얼마 안 된 이들에게 하나님 보실 때, 예수님 보실 때 그 신앙의 모습이 뒤처졌다고 주님이 평가하는 경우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왜 먼저 된 자들이 나중될까? 첫 번째 이유는 믿음의 전진, 신앙의 성숙을 계속적으로 끝까지 하지 않고 중간에 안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끝까지 하지 않고 중간에 안주하는 겁니다. 그래서 타성에 젖게 되고 고인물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 처음 마음, 처음 열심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첫 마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렇게 나중된 자보다 뒤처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반면에 나중된 자는 왜 먼저 되게 되는가? 늦게 시작한 걸 알기에 아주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또한 처음 마음, 처음 열심이기에 순수하고 진실되이 막 전진하다 보니까 참 귀한 믿음, 아름다운 믿음, 주님이 볼 때 칭찬할 믿음이 되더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먼저 된 자로 나중된 자가 있고 나중된 자로 먼저 될 자가 많다, 이 말씀을 해주신 이유가 뭘까요? 먼저 된 자들아, 그러므로 너희를 돌아보고 마음을 다져 끝까지 신앙 성숙을 위해 전진해라. 끝까지 달려가라. 이거를 말하는 거예요. 끝까지 처음 마음, 처음 열심 놓치지 마라. 이걸 권면해주고 이걸 응원해주고 있는 그런 주님의 마음이요 말씀이라는 겁니다. 에이, 나도 열심히 옛날에는 그렇게 했었어. 이렇게 하고 무시하고 끝내버리지 말고 주님의 응원과 권면을 마음에 붙잡고 끝까지 전진하다. 이 말씀을 주님이 해주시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백부장의 저 귀한 모습 보면서 다시 한번 나의 신앙도 끝까지 전진하며 순전하게 전진하여 승리하는 그런 신앙이 되게 도와주십시오. 우리 기도하며 오늘도 주와 동행하며 복되게 전진하는 우리 모든 큰 나무 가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구원의 은총을 경험하고 거듭나 감격하고 감사하고 열심히 주님을 사랑하고 그렇게 전진했던 날들, 하나님, 이제 세월이 지나 연륜이 쌓였지만 혹 그 열심과 첫 마음을 잃어버리고 멈춰있고 안주하고 고여있는 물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 백부장처럼 나중된 자이지만 먼저된 이 믿음의 걸음들, 그 도전을 바라보며 또한 우리 역시 믿음 안에 새롭게 하며 끝까지 사도 바울처럼 전진하고 달려가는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여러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 앞에 기도하는 우리 큰 나무의 가족들 한 가정 한 가정마다 주님의 귀한 은총으로 함께 하시고 오늘도 성령으로 진리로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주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 모든 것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확신을 가지고 어린 양 피로 우리를 깨끗게 하신 주.